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는 현대인들. 통계에 따르면 70%의 사람들이 혼밥, 혼술을 불편해합니다. 고독 실패라는 편견은 SNS 시대의 행복 강요에서 비롯되었죠. 하지만 진정한 성장은 혼자 있을 때 시작됩니다. 고독을 피하는 건 스스로를 마주하기 두려운 탓일 수 있어요. 법정 스님은 고독은 가장 풍요로운 만남이라고 말했습니다. 의도적인 고독은 자기 성찰을 위한 필수 시간이죠. 가끔은 격하게 외로워야 한다에서는 고독을 선택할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고 강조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결핍이 아니라 오히려 풍요로운 마음의 준비 과정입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고독은 창의성을 40% 이상 증가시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의 힘은 고립된 환경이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운다고 설명하죠. 아인슈타인은 사고 실험을 통해 상대성 이론을 완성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뇌가 새로운 연결을 만드는 결정적 순간입니다. 나만은 내 편이 되어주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매일 10분 일기 쓰기는 자신의 감정을 라벨링하는 효과적 방법이죠. 법정 스님은 마음 챙김을 통해 현재에 집중할 것을 권합니다. 종이에 생각을 적어 내려가는 과정 자체가 치유가 되며 점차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무인도에서 28년을 생존한 로빈슨 크루소. 그는 감사일기를 작성하며 정신적 균형을 유지했습니다. 가진 것에 집중하는 현실 인식이 절망을 희망으로 바꾼 사례죠. 법정 스님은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극한의 고독 속에서도 성장은 가능합니다. 니체는 운명을 사랑하라, 아모르 파티라고 주장했습니다. 고통을 의미로 전환하는 초인의 태도죠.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고독은 자신을 초월하는 통로로 설명됩니다. 법정 스님 역시 괴로움은 번뇌를 떨쳐버릴 기회라 말했습니다. 고독을 피하지 않고 직면할 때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심리학자 로버트 S. 와이스는 외로움을 사회적 외로움과 감정적 외로움으로 구분합니다. 전자는 인간관계 부재, 후자는 내적 공허감에서 오죠. 법정 스님은 마음의 빈자리를 채우려는 욕망이 고통을 낳는다고 지적합니다. 자신의 외로움이 어떤 유형인지 아는 것이 해결의 첫걸음입니다. SNS는 오히려 외로움을 deepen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달라집니다. 취미 기반 온라인 커뮤니티 활동, SAB, 질적인 관계를 만드는 현명한 방법이죠. 법정 스님은 연결보다 깊이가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스마트폰을 소비 도구가 아닌 창조의 도구로 바라보는 전환이 필요합니다. 포스트닥 연구자들은 장기간의 고독을 전문성 심화 기회로 활용합니다. 은퇴한 어르신들도 정원 가꾸기 같은 취미로 노화를 극복하죠.
법정 스님은 나이 틈은 성찰이 깊어지는 시기라고 말합니다. 각자 처한 환경에서 고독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은 생생한 사례들입니다. 고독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진정한 자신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법정 스님의 말씀처럼 고요 속에서만 들리는 목소리가 있죠. 혼자 있는 시간을 자기 성찰과 창의성의 기회로 삼을 때 우리는 더 풍요로운 인간관계도 맺게 됩니다. 첫 장면의 빈 테이블이 이제는 채워질 준비가 되었습니다.